문빠는 아까 제가 볼탕스키라는 사람 얘기했죠? 크리스티안 볼탕스키. 기억 안 나요? 아유, 헌옷. 그, 그 사람 작품이에요. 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검둥이다. 옛날에 실제로 흑인들을 이렇게, 흑인들한테, 여성 흑인들한테 이렇게 했어요. 무서운 얘기죠. 뭐 몇백 년 된 얘기입니까? 그도 아니에요. 어쨌든 민주주의는 그래서 위대한 거예요. 자, 노무현의 죽음으로부터 마치 헤겔이라는 철학자가 말한 주인과 노예의 변증법처럼 노예가, 노예가 주인 때문에, 어르신 때문에, 양반님 때문에 그래도 나는 입에 풀칠이라도 살았지 하면서 고마워하던 노예가 그 주인에 의해서 자기 애인이 겁탈당하고 자살을 하게 되니까 그때 각성하게 된 거예요. 저 주인놈의 새끼가 저 새끼 때문에 내가 먹고 사는 게 아니구나. 저놈이 나 때문에 먹고 살고 있구나. 라고 하는 그 각성이 불현듯 생겨나듯이 문빠는 노무현의 죽음으로부터 새로운 각성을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때 그것이 뭐냐? 자기의식이에요. 내가 누구냐는 거예요. 사람은 자기의식을 갖는다는 게 너무 어려워요. 왜 어려워요? 지금 내 현실을 안다는 것은, 인정한다는 것은 쉬워요, 어려워요? 내가 지금 집 밖에 나가면 남편하고 싸우다가 나도 차려입고 나가면 나 쳐다봐준, 나 쳐다보는 남자 많아. 다 그렇게 믿고 살잖아요. 근데 막상 차려입고 나가면 쳐다보는 남자 있어 없어요? 있어 없어? <laughs> 이건 어려운 문제예요. 인정하기가 쉽지 않아. 그러니까 노예가 내가 지금 노예구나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문제예요. 내가 내가 노예구나라는 걸 처절하게 인정해야만 진짜 주인이 될 수 있거든요, 이제부터. 근데 우리가 내 삶이 지금 밖에 차려입고 나가도 아무도 쳐다보는 남자가 없다는 걸 인정해야 되는데 있는 것처럼 대충 대충 그냥 있으려니 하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겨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뭐요? 드라마에 나오는 본부장님 보고, 에? 드라마에, 드라마에 나오는 본부장님 보고, 에? 인생을 비참하게 보내는 거죠. 에? 지금 제가 엄청나게 은유를 막 쓰고 있는데 이해하고 있죠? 예, 자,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뭐냐? 자기의식을 각성해. 우리가 도대체 왜 그런 nine, no. 이제부터 우리는 비판을 전제한 전략적 지지를 했던 전통적인 진보 진영의 프레임을 버리겠다는 거예요.
자, 진보 진영이 전통적으로 취해온 방법이 뭐냐? 비판적 지지예요. 비판적 지지란 지난번에 말한 것처럼 칼 포퍼의 이론과 유사하다. 그리고 지금 문파는, 문파는 토마스 쿤의 패러다임 이론에서 이해해야만 이해할 수 있다고 하는 글을 최성호 교수가 문파에 대한 철학적 변론이라는 주제로 교수신문에 글을 실었어요. 지금 인터넷 찾아보면 다 나옵니다. 문파에 대한 철학적 변론이라는 거예요. 자, 전통 이분의 이론에 따르면, 죄송합니다. 전통적인 운동권은 어쩌냐? 운동권 특성이 뭐예요? 운동권은? 진리는, 진짜는 어딘가에 있어. 근데 김대중은 진짜 아니에요. 아, 운동권이 보기에 김대중은 진짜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야. 진짜가 아닌데 어쩔 수 없이 지금 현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이 너를 지지하는 거야. 제가 그렇다는 얘기 아니에요. 운동권이 비, 비판적 지지를 주장하는 사람들 얘기라 이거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떤 경향이냐? 진짜를 위해서 내가 해야 되는데 현실과 타협해서 김대중을 지지했어. 노무현을 지지했어. 지지했어. 지지해놓고 했는데 대통령이 되었어. 그러면 그때 자, 비판적 지지할 때 대통령이 될 때까지는 지지를 주로 했어. 되고 나니까 뭘 해요 이제? 계속 지지를 해야 돼요? 비판을 해야 돼요? 전통적인 운동권이 여기서 패착이라는 거예요. 도덕적 양심적으로, 자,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이것인데 이쪽을 가지 않고 현실적인 것을 위해서 이쪽을 갔어. 그러면 내 양심의 분열이 있나 아니나요? 칸트식으로 말하면 이건 부도덕한 거예요. 칸트식으로 말하면 가언명법에 따른 것이고 부도덕한 거예요. 어쨌든 어쨌든 전통, 전통적으로 스스로가 운동권이라고 생각하거나 스스로가 정의롭다고 생각하는 많은 김대중과 노무현을 지지했던 이 땅에 팔십 년대에 많은 사람들이, 지식인들이 권력을 잡은 김대중, 노무현에게 너무나 지나치게 가혹하게 비판했다는 거예요. 너무나 가혹하게. 왜? 자신의 도덕적 양심의 분열을 그를 통해서 극복하기 위해서 자기 양심의 가책을 김대중을 비판하고 노무현을 비판함으로써 메우려고 했다는 거죠. 그래서 김대중, 노무현이 실패했다는 겁니다. 김대중, 노무현이 잘못해 실패한 것도 있지만 그 비판적 지지 세력이란, 즉 이념에 따라서 현실을 왜곡하는 사람들, 그런 운동권들에 의해서, 그런 이념적 지층에 의해서 김대중 정부와 노무현 정부가 실패했다. 그 각성을 누가 했다? 문파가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그런 방식으로 내가 도덕적 우위에 서고 싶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내가 앞뒤가 맞냐 안 맞냐가 중요하다는 게 아니다는 거죠. 우리가 꿈꾸는 패러다임을 상대적으로 내가 더 낫다고 생각하는 패러다임을 위해서 함께 전략, 함께 지지해야 된다.